내신을 잘 받는 고등학교로 가야 하나? 학업 분위기를 신경 써야 하나? 고등학교에 가서 자신감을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고등학교를 보내기 전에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죠? 내신, 학업 분위기, 입시 전형, 고려할 게 너무 많아서 힘드실 겁니다. 저는 어떤 고등학교에 가는지가 고등학교 생활, 그리고 대입의 절반 이상을 결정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만 생각해도 고등학교를 잘 선택했기 때문에 성적이 3등급 이상 뛰었고 그 결과 대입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더 입결이 높은 학교가 좋은 고등학교일까요? 그 학교를 꼭 목표로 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고등학교 선택에는 그보다 고려해야 할 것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떤 학생에게는 좋은 학교의 조건이, 다른 학생에게는 학교를 때려치고 싶을 만큼 끔찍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이러한 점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고등학교를 선택을 하죠. 그래서 오늘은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위해서 고등학교 선택 기준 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대부분 고려하지 못하지만 중요한 선택 기준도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되는 거는 학교의 아웃풋입니다. 근데 아웃풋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시는 것들이 있는데요. 무조건 좋은 학교를 많이 보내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큰 착각이거든요. 우리가 고등학교의 아웃풋을 체크하는 것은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또다시 세 가지 기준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가장 먼저는 인풋 대비 아웃풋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입학해서 좋은 대학을 보내는 거는 좋은 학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냥 당연한 거죠. 중요한 거는 들어오는 인풋 대비 대학을 보내는 아웃풋이 좋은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입시 전형입니다. 어떤 전형으로 어떤 대학을 보내는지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나 일반고에서 대학을 보낼 때 학종이 거의 없다? 수시는 다 교과다? 이건 고등학교 내에서 학생들의 입시 전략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목고나 자사고에서 확인해 봐야 되는 거는 정시의 비율입니다. 소위 말하는 명문 고등학교에서는 높은 대학을 가려는 욕구가 큰 학생들이 몰려 있지만 내신은 그에 비해서 한정적이기 때문에 N수의 비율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아웃풋이 좋다라고 해도 N수를 통해서 정시로 대학을 간 거라면 그건 학교가 잘해서라고 보기는 힘들겠죠. 세 번째로 확인해 봐야 되는 거는 대학 학과입니다. 만약 내가 가고 싶은 학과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학과를 꾸준히 보내본 경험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학교 선배가 이미 닦아놓은 길이 있다면 어느 정도 로드맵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입시 준비가 훨씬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학교와의 거리입니다. 이동시간은 순식간에 사라져서 이걸 너무 가볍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기준입니다. 만약 편도로 10분 거리인 학교와 50분인 거리인 학교를 3년간 등교했을 때 둘 사이의 여유 시간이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보수적으로 계산을 해도 3년 동안 자그마치 760시간이나 없어집니다. 심지어 이건 이동시간에 따른 피로는 제외한 값인데요. 피로까지 고려한다면 이보다 하루에 최소 30분 이상은 낭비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거리도 핵심적인 선택 기준에 놓고 최대한 가까운 고등학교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학교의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나의 성향에 따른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더 중요하죠. 세 번째 기준은 바로 심리 성향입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심리 성향에 따라서 소위 말하는 명문고에 가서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자사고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내부 사람들이 아니라면 잘 모르는 얘기일 것 같은데요. 자사고에 들어오면 다들 공부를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고 겉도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원래 중학생 때까지는 공부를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와서 생각도 못 해본 점수를 받고 좌절을 겪어서 포기해버린 학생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지친 사람들 중에서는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는 학생들도 많고요. 이렇게 되면 시간 낭비가 너무 큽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 결과에서도 경쟁적이고 능력이 좋은 학생들 사이에 가면 학업 자신감이 떨어져서 오히려 성적이 낮아질 수 있다라는 큰 물고기 작은 연못이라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학업 능력과 상관없이 지나치게 불안감이 크고 압박을 많이 받는 학생이라면 되도록이면 특목고 자사고는 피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크게 별 생각 없이 무던한 학생이라면 높은 성적을 가진 학생들과 함께하는 환경이 좋은 발전의 계기가 될 겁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기준은 공부 성향입니다. 만약 혼자서 공부는 해본 적이 없고 학원 뺑뺑이에만 의존해왔던 학생이다? 그러면 자사고 특목고에 가서는 버티기 쉽지 않을 거예요. 이런 학교에 가면 하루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이 자습으로 이루어집니다. 저는 학원만 믿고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해본 적 없는 학생들이 이 환경에서 무너지는 거를 정말 많이 봐왔어요. 학원에 의존하는 습관이 잘못 들어있으면 오히려 공부 습관이 아예 없어서 새로 자기주도 습관을 만들어간 학생들이 치고 올라가기도 합니다. 아직 습관을 잡지도 않고 그런 역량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학생의 경우에는 오히려 학교 끝난 후에 시간이 많은 일반고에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기준은 선행 수준입니다. 저는 학원, 선행 이런 키워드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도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자사고, 특목고에서 선행을 안 하면 1학년 때는 밀리게 되어 있어요. 이 영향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희미해져서 2학년 말쯤에는 선행과 전혀 상관없는 성적이 나오는데요. 아무리 상승 곡선이 중요하다라고 하더라도 1학년 때 내신이 너무 많이 무너져 버리면 선택할 수 있는 학교의 폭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선행을 아예 안 했다라면 고등학교에 가서 수시라는 카드를 사용하지 못할 가능성도 높은 거예요. 만약 선행을 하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중학교 내신과 상관없이 자사고, 특목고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중학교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했는데 무작정 선행을 나가는 거 정말 최악입니다. 그렇게 선행을 나간 학생들이 아예 선행을 나가지 않은 학생들에 비해서 오히려 무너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너무 조급함 느끼지 말고 차근차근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선택 기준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로 아웃풋은 절대적인 대학 입결만 보면 안 되고 인풋 대비 아웃풋, 입시 전형, 학과 모두 살펴봐야 된다. 두 번째로 거리는 가까울수록 좋다. 생각보다 이동 시간에 낭비되는 시간이 너무 많다. 세 번째로는 심리 성향, 자사고, 특목고를 가려면은 너무 예민하면은 적응하기 힘들 수 있다. 네 번째로는 학습 성향, 자기주도적 학습 성향이 높을수록 자사고, 특목고와는 잘 맞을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선행 수준, 선행이 아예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자사고나 특목고에 가서는 수시를 챙기기가 쉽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5가지 기준을 살펴봤습니다. 이 기준들로 내게 꼭 맞는 고등학교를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저처럼 이미 입시를 거친 스카이 학생들에게 전반적인 학습 지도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고정 링크 한번 확인해주세요. 앞으로도 중고등학생들을 위한 학습의 모든 것을 다뤄볼 테니 구독해놓으시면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위드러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